안녕하세요, 성도님들. 우리가 매주 예배 때마다 드리는 고백, 바로 사도신경이죠. 그런데 너무 익숙해서일까요? 그저 입술로만 따라할 뿐 그 안에 담긴 엄청난 의미들을 우리가 혹시 놓치고 있지는 않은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늘 반복하는 이 고백 속에 어떤 깊고 살아있는 진리가 숨어 있는지 함께 발견하는 여정을 떠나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 자신에게 한번 이렇게 질문을 던져보면 좋겠어요. 나는 정말 이 사도신경의 의미를 제대로 알고 고백하고 있는 걸까? 자, 바로 이 질문에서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이 깊이 있는 여정을 위해서 말이죠. 아주 특별한 안내자 한 분을 모셨습니다. 바로 종교개혁 시대에 잘 알려지지 않은 거인, 피터 마터 버미글리입니다.
버미글리의 삶은요, 정말 한편의 드라마 같아요. 이탈리아 카톨릭 최고의 엘리트 수도원장이었던 그가 어느 날 성경을 깊이 연구하다가 복음의 진리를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그 진리 때문에 가지고 있던 모든 명예와 안정을 다 버리고 망명의 길을 떠나죠. 그의 헌신은 잉글랜드 종교개혁의 신학적 기초를 놓았고 오늘날 우리 개신교 신앙의 뿌리에도 아주 깊은 영향을 주었습니다.
아니, 그런데 좀 궁금하지 않으세요? 당대의 최고의 지성과 신학을 자랑하던 사람이 왜 복잡한 신앙 논쟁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아는 이 가장 기초적인 신앙 고백, 사도신경을 해설하는데 그토록 힘을 쏟았을까요? 그 이유가 뭘지 지금부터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의 여정은 사도신경의 첫 문장, 바로 그 첫 고백에서 시작됩니다. 우리 신앙의 가장 크고 단단한 반석, 바로 성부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죠.
버미글리는 이렇게 설명해요. 하나님을 믿는다는 건 말이죠. 그저 그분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아는 데서 그치는 게 아닙니다. 그분을 내 인생의 최고의 선으로, 그러니까 가장 가치 있는 분으로 인정하고 모셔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다른 어떤 것도 내 삶의 우선순위가 될 수 없게 되죠. 더 나아 그분을 아버지로 고백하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의 모든 것을 물려받을 상속자, 그리고 그분의 거룩한 성품에 참여하는 존귀한 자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버미글리가 정말 힘주어 말하는 거예요. 이 첫 번째 고백을 제대로 세우는 것, 이것이야말로 우리 신앙생활 전체에서 가장 중요하고 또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라는 겁니다.
자, 이제 사도신경의 심장, 그 중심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과 그분이 하신 일에 대한 고백입니다.
여기서 버미글리가 아주 중요한 점을 짚어내는데요. 사도신경이 예수님께서 무엇을 하셨는지를 말하기 전에 먼저 그분이 대체 누구신지를 아주 신중하고 또 명확하게 밝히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버미글리는 이 그리스도의 신비로운 정체성을 알기 쉽게 풀어줍니다. 그분은 완전한 하나님이시기에 우리를 구원할 능력이 있으셨고, 동시에 우리와 똑같은 완전한 인간이셨기에 우리를 대신해서 고난받고 죽으실 수 있었다는 거죠.
이 두 가지 성품이 한 인격 안에 완벽하게 연합되어 있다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 구원의 핵심입니다. 자, 예수님이 누구신지 우리가 이제 확실히 알았죠? 그럼 이제 사도신경은 그분이 우리를 위해 구체적으로 무엇을 하셨는지 그분의 구원 사역으로 우리를 안내합니다.
버미글리는 이 구원의 단계들을 하나하나 짚어줘요. 고난과 십자가는 우리 죄의 대가를 남김없이 치르기 위함이었고요. 죽으시고 장사되신 것은 그분의 죽음이 꾸며낸 이야기가 아니라 완전한 실제 사건이었음을 증명하는 겁니다. 그리고 마침내 부활하심으로 죄와 죽음을 이기셨다는 확실한 증거와 함께 우리에게 새 생명을 선물로 주신 것이죠.
이 부활에 대해서 버미글리가 던지는 질문이 정말 가슴을 칩니다. 그쵸? 죽은 구원자는 그 누구도 구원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께서 무덤의 권세를 깨뜨리고 이기셨다는 이 승리의 소식이 바로 우리 믿음의 모든 것이 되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야기는 빈 무덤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사도신경은 그분의 구원 사역이 지금도 계속되고 있으며 미래에 다시 오실 것을 분명히 고백합니다.
버미글리가 여기서 우리에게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게 있어요. 예수님은 지금 하늘에서 그저 가만히 기다리고 계신 게 아니라는 겁니다. 승리하신 왕으로서 온 우주를 다스리고 계시고 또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셔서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를 위해 기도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의 다시 오심은 우리에게 두려운 심판이 아니라 우리 구원의 완성이자 가장 복된 소망이 되는 것이죠.
자, 이제 우리의 신앙 고백은 아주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합니다. 이렇게 완성된 위대한 구원이 어떻게 성령님을 통해 바로 나와 우리 공동체에 적용되는지로 나아가는 거죠. 이 부분이 바로 우리 신앙의 아름다운 열매와 같습니다. 이 마지막 부분들은요, 마치 하나의 튠 그림 같아요. 한번 보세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믿음을 심어주시면 우리는 교회라는 거룩한 공동체, 한 가족으로 부름받게 됩니다. 바로 그 공동체 안에서 우리는 죄사함의 은혜를 날마다 경험하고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이라는 이 궁극적인 소망을 혼자가 아니라 함께 붙들며 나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버미글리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영생의 그림은 그저 끝없이 사는 게 아니에요. 시간의 길이가 아니라 관계의 깊이입니다. 성령으로 시작해서 교회를 거쳐 우리가 도달하는 최종 목적지는 바로 하나님 아버지 자신과 얼굴을 맞대고 함께하는 그 영원한 기쁨이라는 거죠.
자, 좋습니다. 지금까지 500년 전 신앙의 거인이 우리에게 보여준 깊은 통찰을 따라가 봤는데요. 이제 가장 중요한 시간이 남았습니다. 바로 이 위대한 고백을 머리로만 아는 지식이 아니라 나의 삶으로 가져오는 시간, 나의 고백으로 만드는 시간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성도님들. 사도신경의 첫 조항을 우리의 실제적인 삶에 가져와 보는 겁니다.
온 세상을 만드신 전능하신 분이 나의 아버지시라는 사실을 정말 믿는다면 이번 주 내가 마주해야 할 그 수많은 걱정과 두려움이 그분 앞에서 얼마나 작아 보일까요?
이건 그냥 막연한 미래의 소망이 아니에요. 언젠가 내 이 연약한 몸이 그리스도처럼 영광스럽게 변화될 것이라는 약속. 이 약속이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육신의 고통이나 여러 유혹들을 이겨내는데 얼마나 실제적인 힘이 되는지 한번 깊이 묵상해 보면 좋겠습니다.
네, 바로 이겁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사도신경은 의미 없이 외우는 주문이 결코 아닙니다. 우리에게 흔들리지 않는 힘과 꺼지지 않는 소망, 그리고 삶의 분명한 목적을 주는 살아있는 실제에 대한 위대한 선언입니다.
오늘 함께 나눈 이 풍성한 의미들이 앞으로 성도님들께서 사도신경을 고백하실 때마다 그 한 구절 한 구절에 마음을 담아 고백하게 하고 마침내 삶을 변화시키는 능력 있는 고백이 되게 하는 귀한 연료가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다음 주 정담은 클래식에서도 우리 신앙의 보석과도 같은 또 다른 고전을 가지고 함께 우리의 믿음을 든든히 세워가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평안하시고요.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